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마스크네트워크 코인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앞전에 업비트 상장부터 제가 추천드리면서 이 구간이죠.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큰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현재 마스크네트워크가 국내 거래소 이 빗썸에서 14시에 원화 상장을 진행하고 입금 오픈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을 관심 가져봐야 되겠죠. 업비트 보시면요, 큰 상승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소폭 상승해 주면서 현재는 4,735원 이 구간에서 지지 구간 바닥을 다져주고 있고요. 고가는 4,830원 터치해 주었습니다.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7월 18일 화요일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스텔라 루멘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163원, 목표가 190원, 목표 수익률을 15% 이상 챙겨 가시고 앞전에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이 장대 양봉의 절반 라인을 이런 식으로 이 지지를 받아주면서 숨고르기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리플의 커플링 코인 순환으로 스텔라 루멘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드렸었던 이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34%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현재까지는 42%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가고 계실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상승 추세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스크네트워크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마스크네트워크 상장과 동시에 이 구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큰 이 상승 펌핑이 나와주고 가격 조정과 이런 식으로 기간 조정을 받아주면서 여러 번의 이 바닥 다지기 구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동 평균선들도 이렇게 수렴해주고 거래량 또한 굉장히 감소해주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즉, 이 변곡 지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적 위치 그리고 개별 호재도 있고 시장 분위기도 큰 낙폭 나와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더욱 상방의 무게를 점쳐볼 수 있고요. 바로 이전 구간에서 바닥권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탄탄히 지지받아주고 현재 앞전날 이 음봉의 이 절반 라인을 장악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5일선이 이렇게 하단에 있는 22평선을 지지받아주면서 고개를 들어주고 바로 위에 있는 이 62평선, 이 62평선을 골든크로스 하면서 이 추세전환 나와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위치에서 바로 위에 있는 이 장기 이평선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까지만 기대 수익을 짧게 가져간다고 하더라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접근해서 이 최저가 타점 잡아가신다고 한다면요, 기대 수익은 훨씬 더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글로벌 거래소 상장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이런 자리에서는 선물 포지션도 함께 노려볼 수 있고요. 레버리지를 최소 5배만 잡아도 현물 20%라는 상승이라면 100% 수익, 그리고 만약 레버리지를 10배를 잡는다면요, 200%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마스크네트워크 과거 이 구간에서 제가 굉장히 크게 강조드리면서 업비트 기준으로 이 최고가까지 100% 수익을 만들어 드렸었는데, 저희 실시간 정보방 분들은 이 현물 추천과 동시에 선물 포지션도 추천드렸는데 참여하신 분은요, 레버리지 진입하셔서 이런 식으로 1028% 수익을 가져가시고, 또 다른 분은 390만원 돈을 투자하셔서 무려 904% 수익을 챙겨가시면서 합계 3,560만원이라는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 당시 때도 마스크 네트워크가 낙폭을 이런 식으로 크게 나와주면서 다들 시장에서 관심 가지시지 않으실 때 저는 추천드렸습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고 말씀드리지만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고 상승 시그널을 발빠르게 캐치하고 선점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이렇게 큰 급등이 나왔을 때 많은 분들께서 마스크네트워크 상승하네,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실리네 하면서 단타, 발라먹기 이런 피곤한 매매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급등이 어느 정도 실렸을 때는요, 그만큼 타점 또한 높아져 있기 때문에 현물도 그렇고 선물도 하방으로 열리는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에서 소외되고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 크게 관심 받지 못할 때 빠르게 선점해서 이 최저가 타점 잡아가신다면요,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을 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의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요. 결국은 고래들, 즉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 USDT, 트론, 그리고 이동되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갑에서 반대로 거래소로 이동을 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는 말 그대로 매매를 진행하게 되는 것이고 지갑은 안전하게 자산을 보관하게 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만약 코인이 지갑 이동을 많이 하게 된다라고 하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그러면 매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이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세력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보는 방법과 그리고 마스크네트워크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 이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스크네트워크 코인 상장과 동시에 이런 식으로 큰 상승이 나왔고, 그 이후로는 거래량 이탈 없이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받아주면서 지속적으로 일정 구간에서 바닥을 다져주면서 거래량 또한 감소, 그리고 이평선, 수렴, 캔들 위치도 이 변곡 끝자락 임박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이 개별 호재죠. 이 빗썸 상장까지 나와주면서 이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 또한 큰 악재가 현재까지는 없다라는 것은요, 언제든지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보다 빠르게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잡아서 리스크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면 되겠죠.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이런 큰 급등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와줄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앞전 구간에서 진입을 했었던 이 주체 세력, 이 고래 세력의 이탈이 포착된다면요, 추세 또한 하방으로 조금 더 크게 열릴 수 있으니까요. 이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